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AI 에이전트로 서로 토론하는 시나리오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만든 이 AI 에이전트로 토론하는 전체 내용이 담아내지 못해서 이번 영상에는 AI 에이전트들이 토론하는 내용만 따로 발라내서 AI 더빙을 입혀가지고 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 이 영상은 사실 검증된 의견은 아니라 인터넷에서 검색을 통해서 AI가 발췌를 해서 만들어낸 얘기이기 때문에 사실과 다른 측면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결과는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2025년 입시부터 의대 입학 정원을 2,000명 늘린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의사단체는 전국에서 규탄 집회를 열어 반발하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를 둘러싼 논란 쟁점을 짚어보고 필수 의료와 지역 의료 해법에 대해서 토론해주세요.
의사단체의 반발은 주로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반대에서 비롯됩니다. 의사단체는 의대 정원 확대가 의료계의 질적 하락을 초래하고 이미 포화된 의료시장에 더 많은 의사를 배출함으로써 의료 서비스의 질을 저하시킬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의사단체는 정부의 결정이 의료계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지 않은 채 일방적으로 이루어졌다고 비판하며 의대 정원 확대가 실질적인 의료 접근성 개선이나 의료 서비스의 질적 향상에 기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정부의 입장에서는 의대 정원 확대가 필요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대한민국은 의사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며 고령화에 따른 보건산업 수요 증가, 소득 증가에 따른 의료 수요 확대 추이, 그리고 의사의 근로시간 감소 추세를 고려할 때 더 많은 의사가 필요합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의사의 근로시간은 평균 12%, 전공의 근로시간은 평균 16% 감소했습니다. 또한 의사 고령화도 심각하여 2022년 6.8%인 70대 이상 의사 비중이 2035년에는 19.8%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구 1 0명당 의사 수가 OECD 평균 3.7명인 반면 우리나라는 2.1명에 불과해 환산하면 약 8만 명 이상의 의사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의대 정원 확대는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고 의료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정책 결정 과정에서 직역의 이해관계만을 내세우며 반대하는 것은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로 볼 수 있으며 이는 어떠한 명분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의대 정원 확대를 포함한 의료체계 개편을 통해 국민들이 제때에 진료받을 수 있는 체계를 유지하고 의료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지속할 것입니다.
정부의 주장에 대해 몇 가지 지적하고자 합니다. 첫째, 의사수 부족 문제는 의대 정원 확대만이 해결책이 아닙니다. 의료 인력의 지역적 불균형과 특정 전문 분야에 대한 인력 부족이 실질적인 문제인데 이는 단순히 의대 정원을 늘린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로 의사 수가 OECD 평균에 미치지 못한다는 점은 인정하지만 이는 의사의 수를 무작정 늘리는 것보다는 의료 인력의 효율적인 배치와 전문 분야별 인력 양성에 초점을 맞추어야 할 문제입니다. 둘째, 의대 정원을 확대하는 것이 의료 서비스의 질적 하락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는 근거가 있습니다. 의료 교육의 질을 유지하면서 대규모로 의대 정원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과 자원이 필요합니다. 현재의 의료교육 인프라와 교육 시스템이 갑작스러운 정원 확대를 감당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의료교육의 질이 하락한다면 이는 결국 환자 안전과 의료 서비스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셋째, 의대 정원 확대가 의료 접근성 개선에 실질적으로 기여할지에 대한 의문입니다. 의료 인력의 지역적 불균형 문제는 단순히 의사 수를 늘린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방의 의료기관에서 근무할 의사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근무 조건 개선, 인센티브 제공 등 다양한 정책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의대 정원을 확대하기 전에 현재 의료 인력이 효율적으로 배치되고 활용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충분한 검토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정부의 주장에 대한 이러한 반박은 의료계의 권익을 보호하고 환자 안전과 질 높은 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한 의사협회의 입장을 반영합니다. 의대 정원 확대가 단기적인 해결책으로 보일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의료 서비스의 질적 하락, 의료교육 인프라의 부담 증가, 지역 의료 불균형 문제 해결에 있어서의 한계 등 다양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대 정원 확대에 앞서 현 의료 시스템의 문제점을 면밀히 분석하고 의료 인력의 효율적인 배치와 전문 분야별 인력 양성에 초점을 맞춘 정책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의사협회의 주장에 대해 몇 가지 반박하고자 합니다. 첫째, 의료 인력의 지역적 불균형과 특정 전문 분야에 대한 인력 부족 문제는 의대 정원 확대와 함께 다각적인 접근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의대 정원을 확대하는 것뿐만 아니라 의료 인력의 지역적 분포와 전문 분야별 인력 배치에 대한 정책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 의료 인력의 확보를 위해 지역 의사제도 도입, 의료 인력의 지역별 배치를 유도하는 인센티브 제공 등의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은 의대 정원 확대와 병행하여 의료 인력의 효율적인 배치와 전문 분야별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둘째, 의료 교육의 질적 하락에 대한 우려는 이해하지만 정부는 의대 정원 확대와 함께 의료 교육의 질을 유지하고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의료 교육 인프라 확충, 교육 프로그램의 개선, 실습 환경의 개선 등 의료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한 투자와 정책을 지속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의료 교육의 질적 하락을 방지하고 오히려 의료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셋째, 의대 정원 확대가 의료 접근성 개선에 기여할 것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의사 수의 절대적 부족은 의료 접근성을 제한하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의대 정원을 확대함으로써 의사 수를 증가시키고 이를 통해 국민들이 보다 쉽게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중요한 정책 목표입니다. 또한 정부는 의료 인력의 지역적 불균형 해소를 위한 정책도 병행하고 있으며 이러한 정책들은 의료 접근성 개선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것입니다.
정부는 의료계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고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의료 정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는 단순히 의사 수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의료 접근성을 개선하고 의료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종합적인 정책의 일환입니다. 따라서 의료계와 정부가 협력하여 이러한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정부의 주장에 대해 몇 가지 지적하고자 합니다. 첫째, 의료 인력의 지역적 불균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다각적인 접근 방식에 대해 이해하고 있으나 실제로 이러한 정책들이 효과적으로 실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지역 의료 인력 확보를 위한 정책이 실제로 의료 인력의 지역적 분포를 개선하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결과나 데이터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의료 인력의 지역적 불균형 문제는 단순히 의사 수를 늘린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며 지역별로 차별화된 접근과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둘째, 의료교육의 질적 하락에 대한 우려는 단순히 의료교육 인프라 확충이나 교육 프로그램의 개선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의대 정원을 확대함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교육의 질적 하락을 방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실행 방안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료교육의 질을 유지하고 향상시키기 위한 정부의 노력이 실제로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증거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의대 정원 확대가 의료 접근성 개선에 기여할 것이라는 주장에 대해서도 실질적인 효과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의사수의 증가가 국민들이 보다 쉽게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중요한 목표이지만 이러한 정책이 실제로 의료 접근성을 개선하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데이터와 분석이 필요합니다. 의대 정원 확대와 함께 진행되고 있는 의료 인력의 지역적 불균형 해소를 위한 정책이 어떠한 실질적인 효과를 가져왔는지에 대한 증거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의 의료 정책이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다는 점은 이해하고 있으나 의대 정원 확대와 관련된 정책이 실제로 의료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고 의료 접근성을 개선하는 데에 어떠한 실질적인 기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증거와 데이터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료계와 정부가 협력하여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중요하지만 이러한 노력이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정책의 효과를 면밀히 분석하고 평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